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신작 괴물, 각본, 연출, 음악, 자, 연기 빈틈도 전혀 없었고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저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메가박스의 숑피디고요. 저는 방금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작품이죠, 괴물 보고 왔습니다. 근데 정말 깊이감도 상당하고요, 여운도 굉장한 영화였거든요. 이거 부산국제영화제에서 먼저 보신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정말 좋은 작품이 나왔다라는 소문도 제가 들었는데, 보통은 제가 영화를 시사회로 이제 초대받아서 가게 되면은 영화에 대한 정보라든지 아니면 보도자료, 특히 예고편 이런 것들도 다 챙겨서 보고 공부해보면서 이제 영화를 보러 가는데, 이번에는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런 거에 대한 정보 최대한 배제해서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 그 선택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가 주려고 하는 이야기, 어떤 시선 이런 것들을 너무 잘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이 마음을 같이 공유했으면 하는 마음에 최대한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배제하고 싶거든요. 근데 영화 추천을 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근데 이 영화에 대해서 뭐 추천할 게 없는 거 아니에요? 뭐 관람 포인트가 없나 보다. 이게 진짜 아니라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영화에 대한 정보라든지 사전 이야기 그런 정보 없이 정말 기대하는 마음만 가지고 영화를 보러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번에는 그렇게 좀 새롭게 소개해 보려고 하니까요. 양해해 주시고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신작 괴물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怪物だれだ。
자, 먼저 이 영화 거장들이 뭉친 작품이죠. 특히 각본은 각본상을 받아버렸죠, 칸 영화제에서. 그리고 말해 뭐합니까, 설명 불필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 감독님으로 참여하셨고요. 그리고 음악도 이제 유작이 되어버렸죠. 류이치 사카모토 음악 감독님의 음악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 영화에 참여한 배우분들, 특히 아역 배우분들이 너무 연기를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표현해 주셔가지고요. 자, 연기 빈틈도 전혀 없었고 각본, 연출, 음악 모든 것들이 합심해서 정말 아름다운 영화를 하나 만들어 주셨는데요. 이 영화가 영화만이 줄 수 있는 매력을 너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떡밥 회수라든지 약간 영화가 전개되면서 관객분들이 의도적으로 이걸 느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약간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그런 요소들 있잖아요. 그게 약간 나중에는 다르게 보이게 만들고, 약간 영화만 줄 수 있는, 아 이거 설명하면 구체로 가게 되는데, 약간 인물의 시점, 인물의 관점 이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연출할 수 있는 영화만이 가질 수 있는 매력, 이거를 영화에서 너무 잘 표현하고 있거든요. 이 영화 괴물에서요. 그래서 이 영화는 영화 팬분들, 특히 영화라는 장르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아 내가 이래서 영화를 좋아하지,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가는 이 영화라는 장르를 내가 이래서 좋아하는구나 라는 감상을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영화가 가질 수 있는 장점들, 기능들을 너무나도 잘 활용한 영화였다. 또 하나는 시의성 있다고 해야 될까요? 영화 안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화 바깥에 우리 사회, 우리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던지는 이야기, 또 떠오르게 하는 주제들 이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이거 어떤 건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영화를 보고 나면 아마 다양한 주제들, 또 이야기거리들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샘솟으실 텐데, 약간 그런 사고와 그런 논의와 그런 생각들을 시작하게 만드는 그런 영화로서도 너무 매력적인 영화입니다. 그래서 약간 영화의 그런 역할로서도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굉장히 재밌게 또 흥미롭게 끝나고 나서 깊은 여운을 느끼는 그런 영화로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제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영화 괴물을 구체적인 스토리라든지 구체적인 연출 방식을 언급하지 않고 최대한 <laughs> 설명드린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영화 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시기가 너무 좋아요. 약간 조금 아쉬운 건 계절감이 좀 아쉽긴 한데 <laughs> 농담이고요. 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는 지금과 그리고 이십사 년을 이제 맞이할 지금 시기에 너무나도 중요한 영화로서 저한테는 다가왔거든요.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지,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볼 건지, 사건을 어떻게 바라볼 건지, 약간 그런 고민들과 생각들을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영화로 전 다가왔기 때문에요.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특히 영화관에서 빛이라든지 미장센이라든지 화면적 표현 이런 것들이 너무 또 아름다운 영화였거든요. 그래서 영화관에서 꼭 즐기시길 추천드리고요. 자, 십일월 이십구일에 개봉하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신작 괴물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꼭 메가박스에서 즐겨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영화 이야기, 메가박스 이야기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